모아데이타는 이천십사 년 설립돼서 이천이십이 년 기술 성장성 기업 특례 요건으로 코스닥 시장에 상장했습니다. 주요 사업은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한 아이씨티 시스템 이상 탐지 및 예측용 장비의 개발, 제조 및 판매인데요. 이천십오 년 출시한 에이아이옵스 제품인 페타온 포캐스터는 아이씨티 시스템의 장애 예측 및 선제 대응 수요 해결을 위한 제품으로 그룹사, 대형기관 등 이백여 개의 고객사를 유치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종합물류기업과 택배 근로자 신체의 이상 상태를 감지하는 웨어러블 디바이스 공급 및 근로자의 과로사 방지를 위한 건강 이상 예측 및 탐지 서비스 계약을 체결하면서 서비스를 운용하고 있습니다. 최근 실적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천이십일 년도 개별 기준 매출액은 백구십육억 원, 영업이익 이십칠억 원, 당기순이익은 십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매출액은 전년 대비 약 육십억 원 증가했으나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은 감소했습니다. 네, 이렇게 기업 정보 알아봤고요. 대표님, 어떤 공시 확인해 볼까요?
네, 바로 모아데이타 어제였습니다. 회사 조회공시 요구, 현저한 시황 변동에 대한 요구가 있었는데 이게 뭐냐면 주가가 급등하거나 또는 주가가 급락할 경우에 무슨 일이 있습니까? 공시사항으로 이야기할 만한 사항이 있습니까? 라고 좀 물어보는 겁니다. 모아데이타 현저한 시황 변동에 따른 조회공시 요구입니다. 주가가 급등을 했는데 이 시황의 변동과 관련돼서 공시 규정상에 공시 대상이 있는지 정확하게 좀 물어보는 거죠. 오늘 유월, 어, 오늘 여섯 시까지 좀 답변을 하는 조건이었는데 회사 답변을 했습니다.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조회공시 요구 현저한 시황 변동에 대해서 이 답변입니다. 답변은 미확정 답변을 했는데 저는 사실 오늘 미확정 답변 좀 의아했거든요.
어,
오늘 중요 정보가 없겠다라고 좀 판단을 해봤어요. 왜냐하면 최근에 어떤 이슈거리가 크게 좀 부각된 바가 없었기 때문에 어, 중대한 어떤 사항들이 좀 있겠나 싶었는데 좀 미확정 답변이 있었습니다. 답변사항은 확정과 미확정 그리고 중요 정보 없음 또는 사실 무근. 확정된 사항은 구체적인 공시사항들이 있을 경우에 이러한 일이 있습니다라고 공시를 통해서 밝히고 이게 확정 공시가 되는 거고요. 미확정은 회사가 추진 중인 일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지만 공시사항에서 검토 중인 단계에 관련된 사항들을 의미합니다. 중요 정보가 없다면 우리는 주가가 왜 올라가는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답변한 것과 같습니다. 답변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사는 한국거래소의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팔일 조회공시 요구에 대해서 시황 변동에 영향을 미칠 만한 중요, 중요한 사항에 대해서 검토를 했는데 다음과 같이 답변을 합니다. 검토 중인 사항입니다. 첫 번째, 무상증자입니다. 당사는 유통주식수 확대 등을 위해서 무상증자를 검토하고 있으나 현재까지 확정된 바는 없습니다. 두 번째, 전환사채 발행 결정입니다. 신사업 확장을 위해서 전환사채 발행을 검토 중에 있는데 현재까지 확정된 바가 없습니다. 상기 사항과 관련돼서 추후 일 개월 이내에 확정된 즉시 공시하도록 어, 공시하도록 하겠습니다라고 좀 밝혔는데, 지금 우리가 공시의 숨은 의미를 가장 잘 해석해야 되는 어떤 중대한 포인트 지점을 제가 바로 이 공시를 통해서 우리가 좀 유추 해석할 수 있는데, 회사가 신규 상장된 지 얼마 안 되다 보니까 너무 정직하게 공시를 잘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너무 깨알 같은 답안지가 있었고, 이게 종목에 대한 어떤 소외감이 좀 있었지만 아마 이 공시를 제대로 읽고 해석했던 사람들은 주가에 이 전구의 노란 불빛이 반짝하고 지금 들어왔을 어, 이 상황으로 좀 보여지는데, 첫 번째, 회사 무상증자에 대해서 검토한다.
음.
두 번째, 전환사채의 발행, 즉 자금 조달을 위해서 검토를 진행 중에 있다라고 좀 밝혔기 때문에, 자, 이게 두 가지 포인트라는 겁니다. 회사의 단기 주가 모멘텀의 향방이 예측될 수 있는 호재성 공시 무상증자와 자금 조달, 신사업 확장을 위한 이 신사업을 추진할 수 있는 기대감을 수반될 수 있는 전환사채 발행 결정에 대한 포인트를 잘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대표님, 그럼 이번 공시로 좀 재료가 너무 빠르게 소멸된 게 아닌가 싶은데 어떻게 보세요?
어, 이거는 재료의 소멸 관점은 아니죠. 통상적으로 좀 보면 이 무상증자라는 건 무상증자의 규모와 무상증자의 일정들이 좀 구체적으로 좀 나와 있지는 않은데, 저는 사실상 이 회사가 이 부분에 대한 검토 중인 사항을 성실하게 좀 잘 답변했다라고 좀 보는 이유 중에 하나가, 무상증자의 경우는 사실은 만약 일 개월 이후에 결정을 할 거였으면 오늘 중요 정보가 없다라고 공시하는 게 맞습니다.
어.
왜냐하면 공시는 조회 공시의 제척 기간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해당 기간에 중요한 사실이 없다라고 했는데 이 제척 기간 안에 이 무상증자를 만약에 결정했다. 그럼 공시에 이 번복 사유가 되는 거거든요.
음.
성실하게 조회 공시에 답변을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제재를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사는 일 개월 이후에 결정된 사항이었다면 굳이 공시를 통해서 검토 사항을 이야기할 필요가 없었, 없었는데 일 개월 이내에 저는 이 검토될 것이라고 봐요. 첫 번째, 무상증자가 좀 빠르게 좀 검토되지 않겠는가. 전환사채 발행 결정에 대해서는 지금 투자자 간 또는 이 자금 조달을 위한 협의가 진행 중일 것이라고 유추 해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의 의사결정은 한 달 이내에 좀 더 빠르게 결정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봅니다.
음. 네, 일단 그럼 한 달 뒤에 공시를 한 번 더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모아데이타 상장 당시에 공모가보다 낮은 가격에 거래되면서 좀 부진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실적 중심의 검증된 회사라는 점을 강점으로 내세웠음에도 불구하고 왜 관심을 받지 못했을까요?
네, 일단은 뭐 올해 이천이십이 년도 이 초반 예상과는 다르게 이 아이피오 시장이 꽁꽁 얼어붙었죠.
그렇죠.
대형 이 아이피오 대어들마저도 상장을 전격 좀 철회를 단행할 만큼 시장의 상황이 좀 급격하게 좀 좋지 못한 상황으로 좀 전개가 됐기 때문에 이 소형주의 입장에서 상장 일정을 좀 미루는 것이 오히려 이 투자자들의 이 원성과 반발이 좀 더 커질 수 있는 어떤 이슈들, 이런 부분들 때문에 사실상 상장의 어떤 연기보다는 어 그냥 시장이 좀 진입하는 것이 좀 낫겠다라고 좀 판단을 했을 가능성이 좀 큰데 어찌됐든 간에 지금 공모가 대비해서는 주가 좀 크게 하락한 것은 맞습니다.
음.
최근에 이 회사 사업 부분을 좀 보면 제품인 페타온 캐스터, 어, 페타온 포캐스터 헬스케어 부분 네트워크 장비, 그리고 헬스케어의 서비스 유지보수 관련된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데, 이 회사는 페타온 포캐스트라고 불리는 이 사업인데 인공지능 기반의 아이씨티 시스템을 이상, 어, 이용해서 이상 탐지 예측 솔루션입니다. 이게 어떤 기계장치의 이상 유무를 이야기하는 것이나 또는 다른 어떤 이, 어, 장치나 이 부분에 대한 어떤 이상 유무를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이 헬스케어, 사람을 대상으로 합니다. 사람의 인체의 어떤 이 이상 유무, 몸의 신체의 변화와 심박수의 변화, 그리고 신체 몸의 어떤 상태들의 어떤 변화들을 잘 예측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위험 경고를 해주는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어, 몸에 좀 이상이 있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 빠르게 좀 이 병원에 좀 가든가 아니면 뭐 사항들을 좀 이야기하게끔 하는 그런 상황들이죠. 내용을 보면 사람의 경우 자체적으로 인지 능력을 보유하고 있는데 이에 따라서 이 인공지능 기반의 예측 솔루션이 환자 스스로 병원, 어, 이 건강 상태를 좀 확인해서 이 건강 상태가 좀 이 평소보다 좀 이상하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바로 병원에 가서 내 상태를 좀 진단할 수 있는 초도 시스템이다라고 좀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병원에 가야죠. 네, 이어서 그럼 실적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매출액이 역대 일 분기 최대치를 기록했지만 영업이익이 좀 아쉬운 상황인데요. 올해 영업이익의 흑자 전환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상 이 대상 법인들의 일 분기 실적 보고서 보겠습니다. 지금 매출액 사십일억, 전년 동기 대비 소폭 좀 십억 원 정도 좀 증가, 한 팔억 원 정도 증가했네요. 그런데 영업이익은 지금 삼억 육천만 원의 영업손실을 좀 기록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 회사 특징점이 있습니다. 성장성 기업 특례 상장을 했죠. 그런데 이 회사가 진입 요건이 어, 적자를 기록해도 특례 요건에 따라 상장의 진입을 낮춰주는 제도로 입성을 했는데 이 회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흑자를 기록했던 회사입니다. 일본, 이번 일 분기의 영업손실 전환은 사실상 저는 우려할 수 있는 수준만큼은 아니다.
음. 어.
회사는 지금 이 대내적 여건 속에서 일 분기 최다 실적, 회사의 창사 최대 실적을 좀 기록했는데 이 중장기적 성장에 필요한 일차적인 어떤 투자 비용들의 선행에서 좀 집계됐고 일 분기에 반영 효과가 좀 있었지만 이 분기에 실적 개선이 좀 있을 것이다라고 어, 발표한 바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크게 어, 우려할 만한 사항은 아니다라고 어, 예상을 해봅니다.
네, 대표님 그럼 끝으로 대응과 투자 전략까지 짚어주세요.
네, 모아데이타 지금 냉정하게 좀 말씀드리면 자, 지금 추세적인 부분에서 이 뱀이 고, 고개를 쳐들고 지금 막상 확 먹잇감을 이제 낚아채려고 하는 이 아주 중대한 위치에 좀 어, 선상 위치를 좀 하고 있는데 조심스럽지만 단기 급등 요인으로 보여주는 전형적인 차트의 흐름입니다. 물론 시장의 상황이 잘 받쳐준다면 이 상승 타점을 좀 더 크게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은 맞지만 오늘 최근에 어떤 이 상승 추세, 저는 좀 예의주시해도 좀 괜찮지 않을까. 어, 통상적으로 추세보다는 좀 낮은 구간에서의 어떤 타점을 수립해 주는데 저는 이 추세 매매 관점이 좀 맞을 것 같아요. 만 삼천 원에서 만 사천 원, 어, 만 삼천 원에서 만 사천오백 원. 자, 요 구간입니다. 조금 더 보수적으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 삼천 원에서 자, 만 사천오백 원. 아, 죄송합니다. 저 만 사천 원이죠. 만 사천 원. 제 요거 자, 타점 좀 발, 잘못 봤는데 만 사천 원.
네.
만 사천 원에서 어, 만 사천오백 원 구간 포트 비중 십 퍼센트의 분할 매수 의견을 좀 제시해드리는데 지금 무상증자의 기저효과가 아직 발표되지는 않았지만 이 기대감이 소멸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관점이에요. 지금 이를 통해서 오히려 어, 시장이 덜 부각이 좀 됐는데 지금 유통지수의 어떤 개념을 보면 충분한 시세의 어떤 상승 탄력 요건은 좀 충분히 갖추지 않았나 저는 판단을 해보기 때문에 만 사천 원에서 만 사천오백 원 포트 비중 십 퍼센트의 분할 매수 의견을 좀 제시해드리고 만 사천 원이 이탈된다면 만 삼천 원에서 만 사천 원 구간 추가 포트 비중 오 퍼센트의 분할 매수 의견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음. 네.